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차시 드디어 우리 기대했던 텍스트 마이닝과 워드 클라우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번까지 해서 모든 R의 기본적인 문법과 자료 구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이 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텍스트 마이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마이닝이라는 말이 있고 데이터 마이닝이 있는데, 텍스트 마이닝은 뭐냐면 비정형 텍스트, 지금 제가 하는 말처럼 정형화되지 않은 말에서 명사를 추출하는 기법을 바로 텍스트 마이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언어 기술을 처리하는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이러한 자연언어, 내가 했던 비정형 텍스트에서 명사를 추출했다면 이런 것들을 시각화해 주셔야겠죠. 단순히 뭔가 횟수를 글로써 나타내는 게 아니라 뭔가 이쁘게 도형이라든지 또는 사진 안에서 글씨를 적어서 보여주는 거, 바로 워드 클라우드를 통해서 그 빈도를 한눈에 보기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게 바로 이거는 2016년 박원순 서울시장의 신년사인데요. 이런 것들 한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4차 산업혁명, 뭐 뉴스라든지 또는 광고 보시면 이러한 워드 클라우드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워드 클라우드와 텍스트 마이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텍스트 마이닝을 하기 위해서 직접 뭔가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모델을 만들고 직접 명사를 추출할 수 있는 문법을 외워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쉽게 명사 추출할 수 있는 KoNLP, Korean Natural Language Processing Package라는 것을 활용해서 쉽게 명사 추출을 할 겁니다. 그러려면 일단 패키지를 다운받아야겠죠. 그래서 이 KoNLP라는 패키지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건데, 일단은 이 KoNLP 패키지는 자바라는 언어를 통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 KoNLP 사용하기 전에 자바 언어를 먼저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운 스크립트 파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Ctrl Shift N 누르셔서 저장, Ctrl S에서 exam 05. 자, 우리 드디어 처음 다른 라이브러리를 설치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패키지를 먼저 이 컴퓨터 안에 install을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인터넷이 먼저 돼야 된다는 거. 인터넷이 안 되면 패키지를 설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KoNLP라는 패키지를 설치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install packages라는 함수를 통해서 KoNLP 라고 치시면 중요한 거는 O만 소문자고 나머진 다 대문자입니다. 대소문자 유의해 주시고요. 실행하시면 쭉 설치가 알아서 진행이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잠깐 설치될 때 동안 기다려 주시고, 자, 설치가 끝났으면 설치 끝났다 사용해야지 이게 아니라 내 라이브러리 안에다가 포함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라이브러리 해서 여기에다가 KoNLP P 설치가 잘 됐다면 아래 자동 완성으로 뜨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면 KoNLP를 쓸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명사 추출을 해야겠죠. 그래서 먼저 명사를 추출할 문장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v1이라는 곳에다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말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R 수업은 재미있나요? 오늘은 텍스트 마이닝 시간입니다. 즐거운 R 시간 되세요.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하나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실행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명사 추출을 한번 해봐야겠죠. KoNLP를 활용해서 명사 추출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명사 추출을 할 수 있는 KoNLP의 함수 이름은 바로 extract noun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여기 안에다가 내가 명사 추출하고 싶은 문장을 그대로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사 추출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돼요. 자, 명사 추출이 끝이 났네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보시면 여러분, 안녕, 하, R, 수업, 오늘 텍스트 마이닝 시간 이렇게 명사 추출을 잘 한 걸 확인할 수 있지만 중간중간마다 명사 추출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게 띄어쓰기가 제대로 안 돼 있다든지 우리가 자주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 있죠. 뭐 어떠한 단어들이 있을까요? 뭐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캡숑이라는 단어도 있을 테고 뭐 캡장, 요즘 말로는 뭐 5조 5억 번 이런 뭐 단어들 명사 추출이 제대로 안 될 거예요. 또 어떤 단어들이 있을까요? 뭐 뭐뭐 하는 각 아닌가요? 이런 것들 명사 추출 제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명사 추출이 제대로 안 되냐? 얘는 한 나눔 분석기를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꼭 우리가 제대로 된 명사 추출을 하고 싶다면 뭔가 전처리를 좀 더 해줘야 되고요. 또는 내가 어떠한 이러한 불용어 처리라든지 또는 단어 사전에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단어들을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뭐 연인끼리 뭐 간단한 뭐 애칭을 부른다던가 뭐 제 이름 박병관 이런 거는 우리 단어 사전에 존재하진 않겠죠. 이러한 단어들도 추가해주는 작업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한글 사전의 종류를 한번 살펴볼 건데 현재 쓰는 거는 세종 dictionary, R 형태소 분석 시 가장 많이 사용하던 형태소 사전인데 얘는 생각보다 단어 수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NIA dictionary를 통해서 좀 더 많은 단어 수를 사용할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많은 단어 수가 존재하지만 뭐 신조어 이런 거 있죠. 캡숑, 울트라짱, 뭐 방가루, 하이로 이런 것들 <laughs> 단어 사전에 추가되어 있진 않겠죠. 이런 것들을 항상 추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러한 명사 추출이 끝냈다면 워드클라우드 2 패키지를 한번 써볼 거예요. 실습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원본 데이터가 존재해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해볼 거냐면 카톡, 카톡에 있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대화방에 들어가셔서 이 대화를 추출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톡방을 하나 열어주세요. 활성화되어 있거나 뭐 친구끼리 친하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 회의 자료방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회의 자료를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말을 가장 많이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 텍스트들을 뽑아내야겠죠. 그래서 여기 메뉴 보시면 대화 내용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 내용에 대화 내보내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화 내보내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어디로 뺄 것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바탕화면 해주시는 게 좀 편하겠죠. 그래서 텍스트 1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화 내보내기가 끝나셨다면 바탕화면에 텍스트 1이라고 해서 여태까지 했던 대화 내용이 쭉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회의 자료방이다 보니까 대화 내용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카톡 내용을 분석하기 편하게끔 조금 전처리를 해줄 건데요. 엑셀을 하나 열어주세요. 엑셀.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메모장으로 꺼내놓은 모든 텍스트를 컨트롤 A에서 전체 선택해 준 다음에 컨트롤 C 복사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앞에 부분은 넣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컨트롤 V 해주시면 돼요. 엑셀로 뭔가 처리해 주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컨트롤 V 해주신 다음에 데이터라는 곳이 있을 겁니다. 데이터 눌러보시면 텍스트 나누기가 있을 거예요. 텍스트 나누기. 그래서 텍스트 나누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우리는 뭘 기준으로 나눌 거냐면 여기 항상 뭔가 말하기 전에 시간이 대괄호로 닫혀 있어서 구분 기호로 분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탭을 기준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기타를 누르셔서 대괄호 닫는 걸로 해주세요. 다음 마침 하시면 이 세 번째 부분이 우리가 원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이 C를 그대로 컨트롤 C 해주시면 돼요. 이 C 부분을 클릭하시고 이 세 번째를 컨트롤 C 해주신 다음에 새로운 메모장을 하나 열어줍니다. 새로운 메모장에 컨트롤 V 하시면 여러분들이 나눴던 텍스트만 정확히 꺼내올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텍스트만 정확히 꺼내올 수가 있죠. 쭉 해서 원하는 텍스트만 꺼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저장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파일에 다른 이름 저장해서 이번에는 이름을 텍스트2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 인코딩이 중요해요. 그래서 인코딩을 R에서 활용할 수 있는 ANSI 이 인코딩으로 꼭 선택을 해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셨으면 일단은 우리가 분석을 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그리고 우리가 분석하기 위한 한글 사전 종류 그리고 명사 추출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모든 게 끝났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는 이제 뭘 하면 되겠어요? 바로 명사 추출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 상태로 명사 추출하다 보면 생각보다 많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의미 없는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단톡방에서 가장 많이 나오면서 의미 없는 명사 뭐가 있을까요? 바로 키키키키키, 히히히히히 이런 단어들 의미 없죠. 어느 곳에서나 많이 쓰잖아요. 이런 것들 처리하는 방법, 사전에 등록되지 않는 단어들 추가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배워보고 얘를 토대로 한번 같이 한번 우리가 카톡방 명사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밌는 워드클라우드를 통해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